안녕하십니까. 신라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십팔 학번 김가을 방지효입니다. 저희는 해운대 백병원 일 주, 리드필라테스 삼 주 실습한 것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해운대 백병원입니다. 목차는 위치, 규모, 실습생 일과, 과제, 준비사항, 꿀팁 및 장점이 있습니다. 위치는 장산역에서 도보 칠 분 정도 걸리고 편의시설은 엔젤리너스, 세븐일레븐, 롯데리아, 교직원 식당 등이 있습니다. 해운대 백병원의 규모는 운동치료실, 소아치료실, 열전기치료실, 치료실, 재활치료실, 작업치료실이 있습니다. 실습생 일과는 출근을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실습복 착용 후 운동치료실로 입실을 하면 되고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 십 분, 퇴근은 다섯 시입니다. 토요일 출근은 여덟 시 사십 분까지이고 퇴근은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열두 시 사이입니다. 원래의 커리큘럼에는 운동치료실 오 주, 전기치료실 이 주, 수치료실 일 주, 소아치료실 일 주, 심폐재활치료실 일 주, 작업치료실 하루이지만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실제로 일 주 동안 겪었던 실습은 김가을은 운동치료실 일 주, 방지우는 전기치료실 일 주입니다. 해운대백병원의 과제는 없습니다. 준비사항으로는 예방접종 철저히 하기와 실습복장, 머리망, 흰 카라티, 베이지색 바지, 가운, 발이 편한 운동화가 있습니다. 운동치료실과 열전기치료실에 대해서 알아두어야 할 점들을 여기 정리해두었습니다. 꿀팁 및 장점은 장산역에 있어서 퇴근 시 대중교통을 무조건 앉아서 갈 수 있고 친절하고 이쁘고 잘생긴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완전 칼퇴이고 점심시간에 전기치료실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리드필라테스 실습 발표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위치는 서면역과 전포역에서 약 오 분 거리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규모는 소도구실, 캐딜락 바렐실, reformer chair실이 있습니다. 실습생 일과는 오전에 출근은 아홉 시까지, 청소 아홉 시 십 분부터 열 시까지 해야 하고 점심시간과 수업 참여 시간은 유동성이 있습니다. 오후에 청소는 두 시 이십 분부터 두 시 오십 분까지이고 퇴근 시간은 다섯 시로 칼퇴입니다. 리드필라테스의 과제는 원장님 과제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 모르는 것에 대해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준비사항은 실습 복장, 운동복, 필라테스 운동복이고 점심은 도시락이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센터 내에 있어서 알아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개인 공부와 해부학 공부할 것에 대해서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꿀팁 및 주의사항에는 센터 주변에 서브웨이, 초밥집 등 음식점이 많으니 선생님과 같이 시켜 먹거나 밖에 나와 사 먹어도 됩니다. 수업 중에 로비에서는 조용히 하셔야 하고 수업 참여 시 배운 동작이 어떤 곳에 좋을지 기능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생각하면 좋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